딱 봐도 맛있어 보여. 신발 튀겨도 맛있다 그러잖아요. 얘 얼마나 맛있겠어요. 저는 3점이요. <laughs> 일단 이 산체스 버거는 단품만 해서 3,800원. 아보카도가 들어가서 300원을 더 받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씨랩푸드 채널의 예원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햄버거를 갖고 왔습니다. 홍대에 1호점 노브랜드 햄버거가 어제 8월 19일 날 오픈했다고 합니다. 직원 추천 메뉴 햄버거 3가지 들고 왔고요. 그리고 독특하게 햄버거집에서 피자 바게트가 팝니다. 피자 바게트 팔고, 그리고 지금도 유행하는지 모르겠는데 유행했던 소떡 롤 이렇게 팔더라고요. 되게 질 좋은 햄버거를 가성비 있게 내셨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산체스. 이 산체스라는 햄버거에는 아보카도가 <laughs> 들어가 있어서 여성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전 아보카도 좋아합니다. 시그니처 버거. 노브랜드 햄버거의 시그니처 버거라고 하고, 이거는 고기가 많이 들어간 미트마니아. 야채보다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분들이 추천해주신 노브랜드 버거 top3를 가져왔고요. 네, 시그니처 버거 안 갈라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이세요? 잘 안 보이시려나? 이렇게 보시면 상추랑 토마토 그리고 치즈 그리고 패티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패티가 되게 두꺼워요. 잘 먹겠습니다. 양파가 있네요. 저 손 닦았어요. 다들 노브랜드 버거 안 먹어보셔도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롯데리아보다 맛있고 약간 맥도날드보다 비싼 맛? 비싼 맛이라고 했잖아요. 가격은 훨씬 싸요. 3,500원. <laughs> 버거킹 패티 맛이 나요. 와퍼. 비슷해요, 맛이. 7? <laughs> 산체스. 아보카도 들어간 산체스. 혹시 호텔 델루나 보세요? <laughs> 거기에 산체스 나오시는 거 아세요? 아보카도 줄줄 샜어. 아보카도 샜어. 일단 이 산체스 버거는 단품만 해서 3,800원. 아보카도가 들어가서 300원을 더 받은 걸까요? 아보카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보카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 흘러내린 거 보셨죠? <laughs> 보겠습니다. 할라피뇨 맛이 나는데요? 이게 그래서 초록색인 건 아니겠죠? 아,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할라피뇨 맛이 진짜 강하게 나요. 그리고 약간 매콤하고 그 할라피뇨 약간 시큼하고 얼얼한 거 아세요? 혓바닥? 아, 맞네 맞네! 할라피뇨 있잖아.
왜 할라피뇨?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할라피뇨를 넣은 거 아닐까요? <laughs> 할라피뇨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할라피뇨를 따로 먹지도 않고 이런 매콤한 맛은 별로 찾지 않는 편이라서 맛없진 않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있고 매콤하고. 얘는 4점인데. <laughs> 다음 먹어보겠습니다. 미트 마니아. 고기를 그냥 좋아하시는 분들 딱 이름 그대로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커. 빅맥처럼 빵에 안에 뭐 내용물이 나올 것 같아서 많아서 그런지 감싸놨어요. 이렇게 종이로 따뜻하게. <laughs> 헐, 이거 되게 사진 같지 않아요? 햄버거가? 되게 사진 같다. 되게 일렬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맛있겠죠? 이거 뭐야? 이거 늘어나는 거? 계란인가? 잠시만. 이게 특이하게, 여기가 특이한 건지 모르겠는데 햄버거에 계란이 들어갔어요. 지금 여태까지 시그니처랑 아보카도 들어간 산체스, 거기에는 계란이 없거든요. 노른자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계란 터진 거거든요. 그리고 고기 패티 2장, 양파, 피클, 치즈까지. 근데 5,300원이에요. 다른 데는 한 이 정도 하면 7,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진짜로 아까 말했듯이 가성비 갑. <laughs> 내용물을 다 못 먹었어. 커서. 근데 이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보면 노래 생각나지 않아요? <laughs> 참깨빵 위에 순살고기 배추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아, 추가! 계란 후라이. <laughs> 더 많아요. 하나 더 많고 가격은 싸고 맛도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패티도 2장인데다 계란 들어가 있는 것도 독특하고, 아 그리고 노브랜드 여기 버거에서 특별한 소스로 11가지의 특별한 소스로 햄버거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누르니까 다 먹었어. <laughs> 그냥 계란 후라이 맛이 다 느껴져요. 샌드위치는 베이컨 넣잖아요. 되게 좋은 패티 쓴 계란 후라이 들어간 샌드위치 맛나요. 진짜 맛있다. 이거 추천이요. 왜 이거 지금 추천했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전 얘 10점. 자, 이거는 노브랜드 햄버거집에서만 파는 특별한 메뉴. 콤비 피자 바게트는 4,800원이고요. 그리고 소떡롤은 3,800원입니다. 버섯, 양파, 옥수수. 짠! 되게 안에가 꽉 찼는데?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진짜 꽉 찼어. 진짜 피자빵 맛인데 그래서 풍부해요. 입에서 씹을 것도 많고. 또 계속 먹으니까 맛있네. 6점? <laughs> 아싸! 솔직히 이건 기대돼요. 이거 엄청 기대돼요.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신발 튀겨도 맛있다 그러잖아요. 얘 얼마나 맛있겠어요. 아, 맛있겠다. 어떻게 튀겼을까? 궁금하다. 오, 진짜 놀랬어요. 안에 보이려나? 안에 요거 사이에 보이세요?
피자빵이 더 맛있네요. <laughs>
휴게소 소떡과 비교한다면?
소떡소떡이 훨씬 맛있어요. 이게 바꿔서 이렇게 만들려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튀김 맛이 심해서 조금 저한테는 느끼하고요. 소떡소떡의 그 우리가 아는 그런 맛은 아니, 안에 피자 안에 재료도 들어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3점이요. <laughs> 네, 오늘은 노브랜드 햄버거 3개랑 피자 바게트 그리고 소떡롤을 먹어봤는데요. 맛있네요. <laughs> 아, 당연히 미트마니아. 미트마니아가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 얘가 최고. 어떻게 보면 그 이마트 노브랜드라는 거 자체가 많이 유명하다 보니까 가성비가 좋다는 게 딱 생각이 들잖아요. 앞에 노브랜드가 들어가면 가성비 좋게 전 질도 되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방금 먹으면서 가성비 좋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체인점으로도 만든다고 하고 홍대 1호점이 지금 생겼는데 이제 곧 더 낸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씨랩푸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